요즘 디젤 엔진은 왜 효과가 검증된 연료첨가제로 관리가 중요할까? 최신 디젤 엔진은 배출가스를 더 줄이고 더 나은 연비를 달성하기 위해 과거 어느 때보다 더 효율적이고 힘있게 설계되었으며 엔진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새로운 기술로 계속 발전되었습니다. 그한 예로 커먼 네일 직분사 연료 시스템 엔진이 있습니다. 최신 커먼 네일 엔진은 극도로 더 높은 압력과 온도에서 작동하며 연료를 미세 안개방울로 연소실에 직분사해야 합니다. 방울의 크기가 작을수록 완전히 연소하기가 쉽습니다. 같습니다. 하지만 더 발전된 이 기술의 단점은 인젝터에 카본 퇴적물이 남고 그 영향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인젝터 노즐 홀은 분사 시 매우 작은 연료 방울을 만드는데 머리카락 직경의 매우 작은 구멍입니다. 인젝터가 더욱 정밀해지다 보니 카본 퇴적물에 민감도와 영향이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젝터 노즐 팁의 퇴적물이 노즐 구멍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에 찌든 카본 퇴적물은 100분의 1초 단위의 동작 부품을 고착하거나 느리게 합니다. 이두 경우 모두 효율적인 연료 공급 방해로 이상적인 폭발과 DPF의 재생 연소를 방해합니다. 그 결과 주로 연비 저하, 매연 발생과 DPF 작동 증대로 결국 엔진 출력과 DPF의 수명이 저하됩니다. 즉, 인젝터 설계가 계속 정밀하게 발전함에 따라 효과 있는 인젝터 크림 연료첨가제가 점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젝터 내부와 노즐팁 구멍에 카본 퇴적물을 제거하고 방지해야 더 안전 연소하여 새차 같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가제 분자가 금속 표면에 부착되어 새로운 카본 퇴적물을 방지하는 화학구조입니다. 효과가 검증된 첨가제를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카본 퇴적물은 사라지며 다시 퇴적될 확률은 낮아집니다. 구형 디젤 엔진 또한 퇴적물이 없는 엔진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지만 요즘 엔진은 더 열심히 더 똑똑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점들을 위해 세정 성능이 높은 인젝터 크린 첨가제는 엔진 성능과 수명을 복원하고 유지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기존 연료 첨가제로는 인젝터 내부에 강하게 찌든 퇴정물을 세정하기 어려웠으나 이제 인젝터 내부 세정이 가능한 제품이 개발되고 검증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계적 자동차 제조사들은 세계 최고의 첨가제 성능 기준인 타키어라는 최신 인증을 만들었으며, 인증으로 검증된 첨가제가 포함된 연료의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